나의 고민 상담을 니들이 해주겠다고?
유튜브 50만이 되고 싶은데 연장자분들의 심금을 울릴 수 있는
섹시를 보여주세요.
트로트 유튜버 하세요.
키즈 유튜버처럼 장난감을 리뷰하자.
그래? 그렇단 말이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리뷰해볼 장난감은 콩순이 피크닉카예요. 우리 어린 친구들 정말 좋아하는 콩순이로 이루어진 자동차예요. 언니가 운전을 진짜 해본 사람의 입장으로서 이 차가 어떤지 정말 간략하게 정확하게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이 콩순이 피크닉카를 같이 오픈해보도록 할까요? 짠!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아이야! 아이짜! 야, 됐다. 아, 따마 진짜 안 뜯어지네.
꽤 무서워.
아니에요, 우리 잼민이 친구. 콩순이 카를 오픈하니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뭐야. 여러분, 차 아래 이런 게 있으면 무조건 사고 나요. 이런 거는 끊어줘야 돼요. 차를 전복시켜서 뜯어줄게요. 에이, 이게 빠지질 않는데. 됐다. 콩순이 피크닉카를 드디어 구출했어요. 인서트샷입니다. 따라라란딴. 아, 좀 초점 좀 잡혀라잉. 안전벨트가 꽤나 현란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이걸 안전벨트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쓸데없는 안전벨트를 이 언니가 가위로 끊어줄게요. 됐어요. 콩순아, 안녕. 안녕하세요.
언니 콩순이는 남친 없어요. 못소림.
그 콩순이의 연애사까지는 언니가 알 수 없어요.
근데 벌써 차를 모는 건가요?
콩순이는 낫 닌겐이기 때문에 하여튼 차를 같이 리뷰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페달이랑 브레이크가 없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밑에 그 페달이랑 브레이크가 있어야 되거든요. 페달이랑 브레이크가 없다라는 것은 바로 이제 주행하자마자 깨져버릴 위험이 굉장히 높죠. 보시면
그거 자율주행 자동차라 페달 없는 거예요.
브레이크가 없어서 변속도 못할 것 같은.
아하! 언니가 깜빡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불법으로 핑크색으로 튜닝까지 해버렸네요. 이런 식의 차라면 사고는 금방 나거든요.
둘이 타다 한 명이 죽어도 모르는 차네요.
응!
기름은 어디다 넣으면 되나요?
기름구멍도 한번 찾아볼게요. 일회용 차인가요? 주유구가 없거든요. 비빔밥에다 넣어 드세요. 번호판이 피크닉카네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불법입니다.
피크닉카 출고에서
제2금융권까지 알아보았으나 신용등급이 낮은 까닭에 여기저기서 대출 승인이 안 된다는 답변만 받다가 저희 중고차에 문의를 주셨고.
차량 대금 플러스 이전비까지 대출 승인받았습니다.
불법 차량 소유 및 리뷰로 조만간 경찰서에서 전화 갈 겁니다.
콩순아, 잠시 귀 막아. 적당히 얘들아. 콩순이가 드디어 피크닉을 하러 왔어요. 오늘 가지고 온 먹을 것들을 한번 꺼내볼까? 네, 좋아요. 문을 열자. 어머! 아무것도 가져오지 않았잖아! 이거 어떡하지? 갑자기 겁나 예쁜 언니가 나타났어요. 콩순아, 이 언니가 아주 맛있는 걸 가지고 왔어.
겁나 예쁜 언니가 어딨는데요?
그건 진자림이었어요.
콩순이 무서워서 사망 크크크크크크크.
하긴 이 콩순이에겐 언니가 진격의 거인처럼 보일 수도 있겠네요. 뚠 뚠 뚠 뚠 뚠 뚜루룬.
자림님.
콩순아 겁먹지 말고 찔러. 해치울 수 있어.
윙 윙. 콩순이가 드라이빙을 하고 있어요. 콩순이는 너무 졸린 나머지 트렁크에서 잠을 청하기로 했어요. 콩순아, 일어나야지. 이런 데서 자면 입 돌아가. 차라리 이 콩순이를 바구니에 넣는 게 더 실용적일 것 같아요. 봐봐요. 너무 잘 들어가잖아요. 아, 시체 6이라니요.
시체육인가요?
말도 안 되는. 콩순이를 한번 이 바구니에 넣는 게 더 실용적일 것 같아요. 너무 잘 들어가잖아요.
오후 11시경 콩모씨 자율주행 자동차 트렁크에서 숨진 채로 발견돼.
이 채널은 유아를 트렁크에 감금하는 등의 학대를 해 삭제될 예정입니다.
우리 어른들은 이거를 차박이라고 한답니다. 차박을 누가 트렁크에서 하나요?
차박을 누가 트렁크에서 하나요?
진자림 어린이 트렁크에 가둬두고 차박이라고 변명 논란.